날씨로 보는 북한 사회.
지금까지 계절별로 기상재해가 발생했던 상황들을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이러한 재해를 줄이기 위한 남북 기상협력 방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상에는 국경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상협력은 재난협력입니다. 이념 등 정치적 요소나 부담이 적기 때문에 서로 협력할 경우 남북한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저감할 수 있음은 물론 사회경제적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윈윈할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특히 기후변화에 따른 국지성 집중호우나 태풍, 한파, 가뭄 등 기상재해가 가속화되는 추세인데요. 남한만 보더라도 최근 피해 규모가 해당 1조 5,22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북한의 경우에도 연평균 8,554억 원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남한의 경우에는 재산형 피해가 많은 선진국형인 반면 북한의 경우에는 인명피해가 많은 개발도상국가형 재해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